네, 안녕하십니까. 알리스 코퍼레이션 기술지원부 윤규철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MS2090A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장비는 기지국 downlink를 측정하기 위한 휴대용 스펙트럼 analyzer입니다. 최대 54기가까지 지원이 돼서 이제 5G FR1 뿐만 아니고 이제 FR2도 측정 가능한 휴대용 스펙트럼 장비입니다. 모드에 들어가시면은 스펙트럼 모드, 그 다음에 real-time spectrum analyzer, 그리고 5G analyzer 모드가 있습니다. 스펙트럼 analyzer는 gated sweep을 통해서 5G RF 스펙을 볼 수 있고요. Real-time spectrum analyzer의 경우는 실시간으로 변화되는 스펙트럼을 spectrogram을 통해서 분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5G analyze 모드는 5G의 downlink 신호를 demodulation해서 신호 품질을 파악하는 기능인데요. 최대 110기가까지 bandwidth가 되므로 이제 5G 신호를 한 번에 demodulation 시켜서 신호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화면에서는 실제로 3.5기가 대역의 KT 대역 5G를 측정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110MHz bandwidth의 5G 신호를 실시간으로 측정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장비는 MS46122B라는 모델입니다. Compact한 VNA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PC와 계측기가 하나의 제품으로 동작하게 됩니다. 해당 제품은 43.5기가까지 개런티되는 제품으로서 5G 대역을 모두 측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간단하게 AET 유전열 키트가 있는데요. 이 유전열 키트의 경우에도 20GHz, 40GHz, 즉 5G 대역의 어떤 material test를 할 수 있는 구성입니다. 특징적인 게 있다면은 MS46122B의 테스트 커넥터는 이제 Extend K로 되어 있습니다. 기존 K는 40GHz까지 구성이 되지만 Extend K는 43.5까지 개런티가 돼서 2.4mm 커넥터를 사용할 필요 없이 이제 조금 더 낮은 커넥터로 더 높은 주파수를 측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간단하게 장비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알리스 홈페이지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